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레레몬입니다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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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 제가 유튜브 이름을 이불 재민짱으로 했는데, 제가 이불 재민짱이 좀 어린애같이 생각해서 제가 레레몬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입니다. 제가 3달 전부터 시작한 클래시 로얄 친구가 이거 한번 시작해봤는데 꽤 재밌어요. 중독성도 있고. 그래서 제가 그때까지 7월까지 키웠습니다. 이렇게 키워주고, 제가 7월인데 대공포가 4레벨이 겨우 다 3개예요. 원래 7월이면 레벨이 좀 더 높아야 되는데 좀 그렇네요. 오늘 제가 해야 할 거는 밤에 전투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밤부터 할 거예요? 낮부터 할 거예요? 바바킹도 있고 레벨도 꽤 높으니까 낮부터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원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얜 자원이 좀 많은데, 아, 여기 뚫려 있는데, 넘어갈게요. 넘어가고요. 대공포 레벨이 너무 높아. 이거는 이게 괜찮네요. 한번 이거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힘을 내, 힘을 내, 똑같아, 똑같아. 그리고 지금 목소리가 좀 굵어지고 좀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. 제가 지금 겨울이어서 감기가 걸려서 좀 목소리 나빠서 좀 부탁 좀 하겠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니요, 나 정말 옛날에 영상 찍은 것 같아요. 한 7개월 전부터 제가 찍었는데, 네, 80%로 골드도 꽤 많이 털었고 클랜성에도 꽤 많이 줬고요. 금고가 빨리빨리 나오면 빨리빨리 털어줘야 돼요. 한 번 더 나왔는데 나중에 돌리고 다음에는 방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제가 COC 할 때 낮을 정말 좋아했어요. 근데 이번에는 밤을 좀 플레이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80만, 아, 90만이네. 골드를 털어서 이 저장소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90만원 엘릭서까지 모은 후에 이거를 한번 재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공격 시작! 얘는 뭐지? 니놈은 뭐냐? 하나, 둘, 셋, 털자! 가는 거야, 가는 거야, 내 꿈을 위해 피카츄. 아, 죄송합니다. 배드야, 배드야, 넌 나쁘지 않아. 넌 그냥 이름만 배드인 거지. 넌 나를 위해서 잘 털 수 있어. 넌 뚜껑 해야 돼. 아, 그럼 넌 네 모가지가 날, 아처 타고 털렸고요. 폭죽도 털리죠. 이 크러셔 뚜껑 패고 있죠. 훈련소까지. 50%네요. 별 한 개. 별 한 개 좋습니다. 크러셔까지. 그리고, 이거는 마을간, 못하네. 괜찮아. 58% 괜찮아. 제발. 제발. 제발! 오케이! 골드 6만원을 얻었으니까 다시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. 아, 골드가 너무 없어. 이 시간이 기다릴 동안 다시 한번 낫을 한번 돌려볼까요, 여러분? 지금 장인이 없어가지고 뭐 레벨업을 할 수가 없네. 바바킹도 아직 덜 됐고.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바바킹하고 이 애들이 다 충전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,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걸 정말 못 챙겨서 그냥 가속을 할게요. 네, 가속 시작!
좋았어, 그만. 자네 정말 빨라. 전투 시작! 오, 이번에는 좀 이상한 상대네요. 장벽을 한꺼번에 놔뒀네. 나가자 한 마리로 털어주고, 1, 2, 3, 4, 3, 4, 5, 6, 7, 얘들아, 뚜까 해줘. 얘들아, 뚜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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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 해줘. 잘한다. 써줘, 얘들아. 그래, 잘했어. 크러셔까지 부숴줘, 아차들아. 힘내. 힘을 내요, 아처 형네. 아이, 하저 누. 잘한다, 잘한다. 62% 괜찮습니다. 아직 덜 공격했네. 포기할까? 오! 와, 대박. 여러분, 2% 차이로 이겼어요. 아니, 3% 차이로 이겼네. 대박. 엘릭서 부족하다. 실화니. 자, 이제 바바킹도 다 됐을 건데. 2분 22초. 여기는 시계탑이나 그런 게 없어요, 여러분. 이제 노답이다. 한번 여러분 한번 배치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전쟁 배치. 여기 좋은 배치 알거든요. 여기서는 공성, 대공포 딱 바뀌었고요. 놔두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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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 딱 하고, 딱 한 후에 이거 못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꽤 좋은 배치니까 믿어주세요. 좋고, 이거 여기 전쟁은 클랜을 위해 싸우는 거니까 이런 저장소들을 밖에 놔둬도 됩니다, 여러분. 이건 7월 전쟁 기지 배치니까 8월 유저분 아니면 9월 10월분은 별로 도움이 안 될 거니까 안 보는 게 나을 겁니다. 제가 아직 7월밖에 안 돼서. 근데 여러분 7월 풀방사 찍으려면 한 몇 개월 정도 걸리죠? 저는 홀충이어서 몇 개월 걸린지 아직 모르겠네요. 이거 여기 안에 놔두면 안 되지. 이렇게. 대용포, 스타워, 대포, 호, 전쟁 드라이브 이렇게 해놓고, 대포, 타워, 고, 됐어. 고, 엘릭서 저장소. 이거 저장소 같은 거는 한 곳에 이렇게 모아둘까요? 몸빵으로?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놔두고, 이렇게 놔두고. 이게 꽤 잘 먹히더라고요. 왜? 방출기, 폭탄, 대형 폭탄, 탄, 이렇게 해주고. 좋았어. 장벽 33개가 남았는데, 어디에 쓸지 모르겠어요. 저는 전쟁 기지에는 전 이렇게 하는 걸, 이렇게 배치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넓게 넓게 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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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 하고, 딱 하고, 딱 하고, 딱 하고, 딱 하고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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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이렇게. 플래시가 좀 남네. 좀 붙여서 이렇게 하고, 뭐 이거는 뭐 맘대로 해도 되고, 장벽 같은 거는 남은 부분이 있어요. 이럴 때 뭐 쓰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배치하면 뭐 괜찮겠네요, 여러분. 네, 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전투도 해주고 배치도 가르쳐주고 레몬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